어! 만 오천오백 원을 주면은 들여보내준다는데? 어, 어유 도착했어. 어, 아, 집중해서. 내가 오른쪽은 못 깨고. 아이, 차, 이거 오래 걸리겠다, 이거 오늘. 오! 어, 빠르게, 어, 일 단계 클리어. 엎드려. 아, 아, 아니, 이거 반칙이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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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! 나 원숭이 나한테까지 그럴, 어? 어? 원숭이 이게 이 집에 있는 바나나 내가 다 뺏어가지고 바나나 칩 해 먹을 거야. 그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? 아니야, 아니야. 아야! 이! 찾았어. 찾았어. 꽃무더기. 저거야. 와, 피지컬이 좋다. 저 메이플 피지컬 좋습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찌! 점프를 왜 못하니? Alt키를 갖다 줬으면 점프를 하란 말이야, 레니트야. 아, 잠깐만. 아, 키보드 미끄러져. 어! 그렇지. 차, 차, 차. 풀점프, 풀점프. 어. 뚱뚱해 엄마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 세 마리. 내가 왜 인내해야 되는데? 내가 왜 이, 이런 이런 어, 디지털 세계에서 갇혀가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발판을 어, 위험천만하게 뛰어넘으면서 인내해야 되는데? 멘탈이 무너졌나? 자가진단. 차오! 차오! 이게 풀점프 구간인데 내가 굳이 이거 떨어질 이유가 없... 이거 어려운 거 아닌... 어려운 거 아닌데? 아니 저게 뭐가 어렵다고? 아유, 저 위쪽에 우리 원숭이 씨 나 떠보네요? 어, 다음에 봐요. 어. <laughs> 지금, 지금 만날 사이가 아니었고.
발판을 잘 보고 뛰면은 어렵지 않을 텐데. 그렇지 않나요? 이게 발판을 잘 보고 뛰면 되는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렵지? 어? 아니야? 아직 올라갈 때가 아니야? 그렇게 생각해? 어, 잘 못했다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일부러 와서 이거 들이받네. 야, 너 다 봤어. 너, 너 보험 사기야. 어! 아! 어! 아, 뜨거. 아, 씨. 아, 뜨거. 이거 뱀이랑 창이랑 같이 있는 거야? 뭐, 뭘 말도 안 되는 상황이야, 이게? 아니, 이거 뭐 말도 안 돼, 이거. 아, 뱀, 뱀 오늘 내가 진짜 꿈에 나올 것 같아. 어! 어, 그렇지. 지금 딱 봤어. 밑에가 마치 갈았는 듯이 뒤에 서가지고 나를 이렇게 뒤통수를 보면서 이렇게 조롱을 해. 안 가냐? 안 가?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내가 거기에 이끌려서 가죠? 그러면 기다렸다는 듯이 와가지고 위에가 들이받아요. 와, 이거 너무한데 이거? 와, 이거 너 방, 이건 방금 방으로 미, 민 거잖아 이거. 반칙이잖아 이거. 저, 저 레드 카드 줘, 저거 퇴장시켜. 아, 그. 넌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? 넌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? 너도 이따 끝나면 나랑 얘기 좀 하자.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? 지금 뱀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? 이 뱀 이거 너가 푼 뱀이냐 이거? 이거 루이스의 뱀 사육장 사 단계야 이거? 기가 막히네. 어, 너 뱀 잘 키웠다 야. 어떤 심보인지. 어우, 어 뜨거. 어, 어, <laughs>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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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, 어, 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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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고, 아이고, 퇴근할 수 있어요.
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